자, 눈이 오고 있네요. 자, 지난번에 샀는 부품을 갈아야겠지. 자, 일단 두 개를 꼽았고, 예전 거 두 개하고 긴 게 두 개를 왔어. 여기를 꼽혀가지고 요거는 요 옆에 하고 이런 식으로 얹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되어가지고 여기 지금은 이게 십구, 십구 센티미터 정도를 잘라내야 된다네. 다시 풀어야 돼. 일단 지금은 이걸 뭐로 할 수가 없기 그라인더로 일단 잘라낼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라인더로 쫙 쫙쫙 그라인더로 잘랐는데 지금은 약간 더 위에 그걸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오케이. 자, 야, 이게 없는 것도 있는데 요 크기, 이 나사 구멍 크기가 딱 맞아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네. 이런 식으로 됐네 뭐. 오케이. 열어가지고 일단은 지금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렇게 막아줘야 되나.
지금은 어쩔 수 없네. 이거 이렇게 만족하고 이제 뒷부분을 체결하면 되는데 까디비야 되나? 음. 자, 지금 영하 한 이, 삼 도쯤 됐는데 춥긴 춥네요. 너무 손이 추워서 손을 놓게. 아, 아, 설날 전날인데 왜 이렇게 춥노? 아. 이게 뒷부분을 여기 꼽을 땐 저 전동 드릴을 쓸 수 없어서 이걸로 하는데, 여기 이 고무가 잘 빠져가 여기를 잘 잡고 그걸 해야 됩니다. 이것도 오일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고 이거 적당하게 요 게이지 상에 이걸 해야 되는데, 할 때마다 이 체크를 해주고 오일을 자주 갈아줘야 이게 오래 쓰고, 이런 부품도 오래되면 지금 일단 요거를 체결하고 나서 여기를 결합하면은 좀 일단 사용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호환이 되는구만. 근데 여기 고정을 시키려면 이게 필요한데 지금 이게 없기 때문에 요거를 잘라 가지고 여기에 붙인 다음에 테이프로 발라버려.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구조가 이렇게 됐는데 지금 이게 이걸 손으로 그때 말았었는데 여기 꼽혀 가지고 하여튼 들어가 가지고 당기면 이렇게 스프링으로 들어갔다 나오고 이런 식이에요. 지금은 일단은 이거를 좀 빼고, 이게 꼭 시계 안에 들어있는 그 스프링 같습니다. 이게 시계 안에 태엽. 지금 요거를 일단 잘라서 뒷부분에 같이 꼽는 그런 방법을 써야 됩니다. 요걸 좀 갈아 가지고 요걸 잘 끊어 가지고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라인더로 갈았어. 요걸 얇게 했는데 한번 대보고 안 맞으면 다시 약간 더 갈았어. 여기에 같이 끼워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단 이걸 여기 넣어서 뒷부분을 딱 막아줘야 앞부분이 같이 결착되는 그런 구조. 이걸 다시 약간 풀어야 됩니다. 그라인더로 더 얇게 잘라서 이렇게 일단 안으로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요거를 하여튼 안으로 넣던가 밖으로 넣던가 어떤 식으로 해서 같이 끼우면 같이 고정. 오케이? 일단 일단은 이렇게 설치는 됐는데 너무 쪼다 보니까 여기가 깨져 가지고 또, 아, 일단은 사용은 가능한데 돌아는 가는데 좀 뻑뻑하긴 뻑뻑하네 이거. 에이, 되긴데 일단은 일단 완성은 됐는데 일단 뭐 호환은 되는데 약간 뻑뻑해 가지고 지금 일단 기름 빼놨고 사용 가능하니까 다음에 풀을 빼면 돼. 오케이. 이 엔진 자체도 요즘은 따로 파니까.